80세 할아버지가 선수들과 농구 시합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농구공을 드리블하더니 갑자기 날아오릅니다. 지켜보던 모두가 놀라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 할아버지는 과거 농구의 신이라 불리던 사람. 모든 경기마다 맹활약을 하며 유명세를 떨치고 있던 당시 누군가 악의적으로 물에 약을 타고 결국 시합을 망치게 되면서 모두의 비난을 받고 은퇴하게 됩니다. 50여 년이 지난 후 손녀와 길거리에서 인형 뽑기를 하다가 고리를 던져 인형의 머리에 놓이면 인형을 따는 게임. 수십 번을 던져도 계속 실패하는 손녀를 본 할아버지가 직접 나서는데,
우와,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할아버지, 한 번에 맞췄어요.
참나 우연으로 한번 맞춘 거 가지고.
그러더니 눈을 감고
어이?
저 할아버지 대단하시다.
눈 감고도 맞추시네.
이번에는 뒤를 돌아서 한 번에 세 개를 던지는데,
우와!
우와.
미쳤다 진짜.
그러자 사장이
지금까지 맞춘 거 다 포기하시고 저기에 골인시키면 차를 드릴게요.
거덜날 것 같아서 인형을 못 가져가게 수작을 부리는데,
기회는 한 번이에요.
정말이죠? 알겠소.
이번에도 성공. 사장 큰일 났네요.
자키 얼른 주셔야죠.
어르신, 제가 몰라봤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도 먹고 살아야죠. 한 번만 봐주세요.
얼마 후 손주의 농구 경기를 관람하는데 상대편이 일부러 팔꿈치로 가격을 하자 손주가 나가떨어집니다.
아니 저 자네 이렇게 치사하게 이긴들 무슨 소용인가?
그리고
이건 페어플레이가 아니야. 그런 식으로 경기를 해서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있을 것 같니? 절대 안 돼. 내가 한 수 알려줄 테니 남은 시합 대신 뛰게 해주게.
뭐야, 뭐 이런 늙은이가 농구에 농자는 알고 하는 소리야? 콜록콜록거리면서 힘 다 빠진 노인이 뭘 해보겠다고?
어디 한번 맘대로 해봐.
결국 손주 대신 시합에 뛰게 된 할아버지. 사람들은 알 리가 없었죠. 이 노인이 50년 전 농구의 신이었다는 사실을 모두가 조마조마하면서 지켜보는 상황. 혹여나 할아버지가 다치진 않을까 걱정을 하는데 오랜만에 시합을 하니 점점 활기가 돋는 할아버지. 슬슬 템포를 올리고 갑자기 날아오릅니다. 서장훈도 못 막는 엄청난 점프에 모두가 놀라고
농구의 신?
다음 편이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이 할배, 보나마나 창피당할 게 뻔한데 내가 기회를 줄게. 나랑 1대1로 해서 한 골이라도 넣으면 할배가 이긴 거로 해줄게.
젊은 선수와 시합을 하게 된 80세 할아버지.
이거나 받아라.
위험해.
피해.
가볍게 받아버리고 사람들은 알 리가 없었죠.
뭐야?
이 노인이 바로 50년 전 농구의 신이라고 불렸던 전설이었다는 걸.
간만에 몸 좀 풀어볼까?
서서히 몸이 풀리더니 갑자기 날아오르는 노인. 모두가 놀라는데 그대로 덩크슛. 말도 안 되는 장면에 모든 관중들이 넋을 잃습니다.
와, 미친 거 아니야? 봤어?
마이클 조던보다 더 높게 뛰었어.
저건 서장훈도 못 막아.
우리 할머니가 와도 못 막아.
모두가 기뻐하고
아니, 저 점프력이 말이 된다고 생각해?
일반인은 불가능하죠. 그런데 딱 한 명 가능한 사람이 있어요. 50년 전 농구의 신 조던이. 어쩌면 그 사람일지도 몰라요.
저기요, 이 게임 당신네들이 진 거 아니에요? 한 골이라도 넣으면 이기는 거라면서요?
야, 넌 시끄러. 눈이 삐었냐? 내가 봐준 거 못 봤어?
허허허.
시합은 정정당당하게 5대5로 하는 거야.
그래, 제대로 시합해.
왜? 쫄려?
괜히 이대로 질까봐 도발을 하는데
그래, 한 수 알려줄게.
아까 우연으로 한 골 넣은 거 가지고 우쭐대는데 농구가 뭔지 제대로 알려줄게 할배.
드디어 본격적인 농구 시합이 시작되고
어이, 놓친네. 그냥 곱게 집으로 가지?
잠깐, 지금 빨간 팀 수비수들이 할아버지만 집중하고 있어. 이대로는 분명 포위당할 거야.
다치면 어떡해?
그때 한 명을 제치고
흥, 어림없지.
어딜?
또 한 번 엄청난 점프를 하며 덩크.
아니, 니들 늙은이 하나 못 막아? 한 골만 더 먹혀봐. 가만 안 둬?
거참, 젊은이 그들 탓이 아닐세. 전 세계에서 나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이 몇 없을 뿐이야.
시합은 계속되는데 현란한 스텝, 빠른 돌파, 엄청난 스피드, 정확한 슛, 정말 말도 안 되는 실력의 노인이 상대팀을 그냥 압살해버립니다. 자세히 보면 젊은 대역이 티가 나는 가발을 쓰고 열심히 연기를 해주고 있지만 넘어가 줍시다. 절대 그를 막을 수 없었고 압도적인 점수 차이.
저 노인분 혼자 28점을 득점했어. 저 정도의 실력은 전 세계급이야. 분명 젊었을 때 엄청난 선수였던 게 분명해.
말했잖아요. 저도 태어나기 전이라 유튜브 영상으로만 봤지만 분명히 50년 전 농구 세계 1위의 사나이, 농구의 신 조던이 씨예요.
야, 이 쓰레기들아, 좀 막으라고 좀, 좀, 좀.
아니, 어떻게 막아? 저 할아버지 진짜 미쳤다고.
안 되겠다. 그냥 때려서 다치게 해.
미친 짓을 실행하려는 상대팀. 마지막 4쿼터가 시작되고 역시나 노인을 막기엔 역부족. 그때 모두가 노인에게 달려가는데
시작해.
저것들 반칙하려고 해.
뭐야?
하지만 상대팀의 더티 플레이가 시작되자 그냥 공중에서 날아다니는 농구의 신 조던이 엄청난 높이에 고공 슬램 덩크. 시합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 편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